안 타도 돼요, 저기. 주황 색깔
안녕하세요. 버지니아 신디입니다. 네, 오늘은 여행 어, 세 번째 날이에요. 그래서 어, 오늘은 동유럽의 꽃인 프라하로 갑니다. 네, 브루노에서 이제 프라하로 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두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된다고 해요. 근데 어, 경치가 또 되게 예뻤습니다.
네, old car라 그래가지고 이게 한 번 타는 데 있잖아요. 이게 사십 분 정도 여기 시내 돌거든요.
어, 여기도 하는구나.
사십 분 동안 한 번 타시는데 금액이 십팔만 원. 네, 비싸죠 생각보다. 근데 최
네, 이제 차에서 내려서 구시가 쪽으로 가는 중에 이렇게 다리가 있는데 어, 여기 경치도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또 그냥 지나갈 수 없어서 또 이렇게 멋지게 사진 한 컷 찍었습니다. 마차로 시내 관광하는 모습도 보였고요. 그리고 여기가 그 유명한 틴 성당 앞이에요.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그렇게 멋있게 나온답니다. 드디어 천문시계가 나오는데, 어, 이 천문시계는, 어, 프라하의 랜드마크이자 아주 최고의 명물입니다. 이 천문시계 앞에서 매시 정각이 되면 많은 관광객들이 이렇게 북적거리고 있어요. 저희도 시계 보는 방법을 공부 중에 있고요. 네, 이제 매시 정각이 되는 것 같아서 이제 시계탑 앞으로 다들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제 사진도 찍고 이게 시계가 울릴 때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요. 네, 드디어 시계가 울리고 있어요. 어, 거기 두 군데 창문이 보이죠? 거기에 무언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 십이 사도의 목각상이래요. 네, 이제 점심 식사를 하러 이제 예약해 놓은 레스토랑에, 어, 가고 있어요.
안에서 먹겠지.
여기 주인 되시는 것 같아요. 어, 여기 레스토랑 안의 모습입니다. 와, 너무, 너무 옛날스럽네요. 고풍스러운 곳에 왔습니다. 네, 점심 식사는 오리고기였어요. 그래서 오리 요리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이제는 프라하성을 대표하는 최고의 건축물 성 비투스 대성당을 향해서 또 이동 중에 있어요. 저기 보이는 게 바로 그 성 비투스 대성당입니다. 그래서 또 가이드님이 또 이렇게 설명을 쭉 해주시고 계세요. 네, 드디어 성당 입구에 왔습니다. 와, 웅장하죠? 와, 성당 내부는 아, 체코에서 가장 큰 성당답게 내부가 진짜 화려하고, 와, 천장 보세요. 엄청 높고 유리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햇빛이 진짜 하루 종일 들 것 같이 그렇게 보이고, 또 스테인드 글라스도 있어가지고 알록달록한 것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네, 그리고 성당 안에 또 이 톤이나 되는 은으로 만든 아주 화려하게 만든 무덤 조각상도 있었습니다.
제가 어, 계속 말씀드렸던 게 성당 지하에는 뭐가 있다 그랬어요? 유해가 보관되어 있다 그랬죠. 그게 굉장히 신성한 일이고 아무나 할 수 없는 중요한 일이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성당 사람, 성당 밑에 사람들이 묻혀있다는 게 전설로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성당을 파봤더니 여기 관도 나오고 보물도 나오고 유해도 나왔다는 거예요. 그 증거 사진들이 이제 앞쪽에 가면 있는 겁니다. 쭉 보고 한번 가볼까요? 성당 팠더니 관, 관도 관도 나오고 보물도 이렇게 나오고 다 밑바닥 팠더니 이게 오른쪽에 다 묘비입니다. 왕들 묘비, 묘비. 밑에 보이시죠? 관, 관, 그대로 해골, 유해들 그대로 나온 거죠. 지하에서 다 나온 거예요.
여기 성당 밑이 이렇게.
이게
요, 요 성당, 여기 성당 밑이라고.
이런 식으로. 이게 굉장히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 그때 가서 나온 것들이 그 사람
본인이 돌아가셨던 방법을 그대로 조각해 놓은 거예요. 기도하다가 목 졸려 돌아가신 분이죠. 그대로 목에다가 천이 감겨져 있고, 그렇죠.
목졸라? 아, 등에서 그랬다 그랬지?
그렇죠.
아까 그 차 안에서 얘기한 것 같아, 근데.
맞아요. 차 안에서, 차 안에서 말씀드렸죠.
응.
기도하다가 자신의 며느리에게 돌아가셨다.
음, 음.
어, 그분이 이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는 어, 할머니.
바츨라프 할머니. 맞아요. 할머니. 아, 아까 들어가는 길에
말이 밟아서 엄청 커졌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끝.
딴 방으로 들어갔지?
자, 저만 보시고, 저만 보시고.
본 사람은 혼나요?
자, 저만 보시고 지금부터 우리가 비투스 대성당 전체 모습을 볼 건데 하나 둘 셋 하면 뒤를 돌아볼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보세요. 이겁니다. 어! <laughs> 리액션이 너무 좋으셔 세상에. 멋있다.
우리 여기 쓰자. 내가 여기 있다.
카메라 너 찍는
말을 해, 말을 해. 사람이 가, 가, 가.
아.
만약에 내려갔다 다른 나라 출발하죠. 만약에 우리나라 대통령이 여기 오시게 되면 저 대통령기 바로 오른쪽에 까만 색깔 기둥 하나 더 있죠. 저기 태극기가 걸려 있어요. 다른 나라 이제 어, 국빈을 예우하는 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으로 입장한 거고요. 문은 총 세 개, 동문, 북문, 서문이 있습니다. 동문, 동, 어, 서문, 저 끝에 북문.
네, 이제는 황금소로라는 곳에 왔습니다. 아, 이곳은 원래 십육 세기에 성 경비원을 위해서 만들어진 건물이래요. 근데 십칠 세기에는 금세공인들이 모이기 시작하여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근데 누구도 안 파나 봐.
안에 들어가 볼까, 이거?
네, 그 작은 집 중에 하나를 들어갔는데, 와, 식탁이며 부엌이며 그리고 침실이며 가구들이 그대로 정말로 사람이 진짜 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리로 다 이렇게 못 들어가게 막아져 있고요.
그 돈을 받고 구경시켜주는 거야,
네, 이 황금소로의 작은 집들 중에서 제일 유명한 곳이 있어요. 이십이 번지 저 파란 집이요. 이곳이 체코의 유명한 작가인, 어, 카프카의 작업실이자 삶의 공간이었던 곳이었대요. 네, 동화 속에 나올 법한 그런 거리였습니다. 네, 프라하에서 대표하는 최고의 건물 성 비투스 대성당을 보고 또 그 근처에 있는 황금소로 또 그 아기자기한 옛날 집들 그것도 구경하고 이제 나오니까 정말 프라하가 한눈에 보이는 이렇게 멋진 곳이 펼쳐졌답니다.
여기 중간중간에 이제 구경하고, 응. 사진도 찍고 그래. 응.
네, 프라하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이곳에서 또 사진들을 참 많이 찍더라고요. 여기가 포토존인가 봐요.
야.
어, 그래서 저희도 이쁜 곳을 찾아서 사진을 또 예쁘게 찍었답니다. 네, 저희 가족들 중에는, 어, 프라하가 첫 번째가 아니고 한 두 번째 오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도 이천십팔 년 겨울 크리스마스 때 이 프라하에 왔었습니다. 어, 그때는 또 크리스마스 때라서, 어, 광장에 크리스마스 추리며 뭐 그 또 볼거리가 또 너무 많았고요. 어, 또 풍경도 너무너무 또 좋았습니다. 근데 또 요번에는 이렇게 봄에 오니까 또 더 아름다운 것 같으네요. 네, 모두 왜 이렇게 신나냐면요. 네, 이곳에 스타벅스가 있대요. 어, 예전에 왔을 땐 없었던 것 같았는데, 와, 이곳에 스타벅스가 있다니. 와, 와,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셔야 되겠어요. 와, 완전히 미로처럼, 와, 정말 앉을 장소를 많이 해놨네요.
네, 저기. 그쪽 친구가 아니면 여기가.
자리도 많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어디 있나요? 와우, 와. 네, 열네 명의 식구들이 모두 한자리에 앉을 수가 있었습니다. 대단하죠? <laughs> 네, 이제 다 구경하고 이제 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네, 오늘 프라하의 일정은 어, 이렇게 마쳤어요. 내일 또 프라하 일정이 하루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 먹으러 이제 가, 가는 길이에요.
저기 뒤쪽에 네, 또 성당이 하나 있고 저렇게 마을 중심에는 항상 저렇게 성당이 있죠. 센터에 성당이 세워지고 주변에 건물들이 만들어집니다. 저런 것.
네, 오늘 저녁 메뉴는요, 된장찌개와 제육볶음이었어요. 와, 진짜 오랜만에 한식을 먹으니까 정말 살 것 같더라고요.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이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이제 호텔로 들어갈 겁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영상은 계속될 거고요. 음, 여러분, 오늘도 Suntastic한 하루 되세요.